그런데 100세 시대에 들어가면은 축복이 될까요? 아니면은 저주가 될까요? 어떻습니까? 예, 아프면서 100세 시대를 맞이하면은 아파 죽겠는데 죽지도 않고 막 100세, 150세 살으래. 그게 지옥일 거예요. 그러나 건강하면은 살아볼 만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뭐 얼마나 하루하루 달라지는지, 도대체 이 세상이 어디까지 달라지는지 좀 한번 봐야 되겠다. 그날이 그날이면 뭐 80세 죽으나 100세 죽으나 똑같은데 지금 너무 다르겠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100세 시대 이렇게 하면 회춘한다라는 제목으로 그냥 100세를 맞이할 게 아니라 100세가 됐는데 오히려 더 젊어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의학자들도 이 중요한 주제를 그냥 덮어놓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의학적으로 분명하게 여러 가지를 연구했는데 이렇게 하면은 그냥 그대로 늙지 않고 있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젊어질 수도 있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 그게 무엇인지 이 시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